안녕하세요. 예측 불가능해 보이는 세상 속에서 어떤 숨겨진 패턴을 찾아보는 시간입니다. 뭐 주식시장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부터 물에 뜬 꽃가루가 살짝 떨리는 것까지 우리 주변은 정말 무작위적인 현상으로 가득하잖아요. 오늘은 바로 이 혼돈 속에서 질서를 발견하는 아주 우아한 수학적 도구, 확률 미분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함께 빠져들어 볼까요? 바로 이 문장이 오늘 우리가 탐험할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 같아요. 예측은 불가능한데 그 안에 분명한 아름다움이 있다. 마치 술에 취해서 비틀거리는 나비의 춤 같다는 거죠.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? 지금부터 그 춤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이 복잡해 보이는 개념을 아주 쉽게 풀어보기 위해서 딱 하나의 간단한 이야기로 시작해 볼 거예요. 바로 거센 바람 속에서도 꿀이 있는 꽃을 향해 날아가는 어떤 나비의 이야기입니다. 네, 바로 이 이미지입니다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나비 한 마리가 저 멀리 있는 꿀꽃을 향해 날아가고 있어요. 그런데 바람이 너무 세서 곧장 날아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경로를 벗어나 이리저리 흔들리는 거죠. 이 간단한 상상이 이 강력한 수학적 아이디어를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. 그렇죠. 나비의 움직임에는 지금 두 가지 힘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. 하나는 꿀을 향해 나아가려는 의도적인 방향성, 그리고 다른 하나는 바람이라는 예측 불가능한 무작위성입니다. 그리고 바로 이 두 가지, 방향성과 무작위성의 결합을 수학적으로 설명하는 것, 그게 바로 확률 미분 방정식, 줄여서 에스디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좋습니다. 그럼 이제 나비의 비행을 두 가지 핵심 요소로 딱 나눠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죠. 바로 추세와 변동성이라는 개념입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추세, 영어로는 드리프트, 드리프트라고 하는데요. 이건 나비의 목표, 즉 꿀의 향기를 따라가려는 기본적인 방향성을 뜻해요. 이걸 주식시장에 비유하면 어떤 회사가 꾸준히 잘 성장해서 주가가 장기적으로는 상승하려는 그런 경향 같은 거죠. 어떤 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변동성입니다. 이건 말 그대로 나비를 흔드는 바람의 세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. 바람이 아주 강하면 나비가 경로에서 엄청 크게 벗어날 거고, 바람이 약하면 뭐 살짝 흔들리는 정도겠죠. 시스템이 겪는 무작위적인 흔들림의 크기, 그 강도를 나타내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무작위성 그 자체입니다. 이건 바람의 세기랑은 또 다른 얘기인데요. 바로 바람의 방향에 대한 거예요. 바람이 아무리 세다고 해도 다음 순간에 동쪽에서 불지 서쪽에서 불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. 마치 주사위를 던지는 것처럼 매 순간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순수한 우연의 요소인 거죠.
자, 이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시죠? 왼쪽의 추세는 우리가 따라가고 싶은 신호, 시그널, 그러니까 꿀의 향기 같은 거고요. 오른쪽의 변동성은 그 신호를 방해하는 바람 같은 소음, 노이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확률 미분 방정식은 바로 이 신호와 소음이 어떻게 서로 작용하는지를 정말 아름답게 포착해내는 수학적 언어인 셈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수학자들이 이 아름다운 나비의 춤을 어떻게 단 하나의 아주 우아한 방정식으로 표현하는지 한번 살펴볼 시간입니다. 아, 근데 너무 겁먹지 마세요. 우리가 지금까지 나눴던 그 나비 이야기가 그대로 담겨 있어서 생각보다 훨씬 직관적이거든요. 바로 이겁니다. 확률 미분 방정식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데요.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괜찮아요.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그 나비의 비유를 떠올리면 각 부분이 뭘 의미하는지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자, 하나씩 뜯어볼까요? 자, 보세요. 맨 앞에 디엑스는 나비의 다음 위치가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얼마나 변하는가, 즉 나비의 다음 발걸음을 의미해요. 이 변화는 두 부분의 합으로 이루어지는데요. 첫 번째, 뮤디티는 꿀을 향해 가려는 추세에 따른 의도적인 움직임입니다. 꿀 향기 따라가기죠. 그리고 두 번째, 시그마 디더블유는 바람 때문에 생기는 무작위적인 움직임, 즉 무작위 바람입니다. 여기서 시그마가 바로 바람의 세기, 그리고 디더블유가 예측 불가능한 바람의 방향인 거죠. 어때요? 정말 나비의 움직임을 그대로 수학으로 옮겨놓은 것 같지 않나요? 자, 그럼 이제 시야를 한번 확 넓혀볼까요? 이 방정식이 단순히 상상 속 나비의 비행을 묘사하려고 만든 게 아니거든요. 우리 주변의 수많은 현실 세계 현상을 설명하는 데 쓰이는 아주 강력한 도구입니다. 보세요. 금융 분야에서는 주가를 모델링하고 물리학에서는 원자나 분자의 움직임을 설명하고요. 기상학에서는 불확실한 날씨 변화를 예측하고 심지어 생물학에서는 유전자의 진화 경로를 추적하는 데까지. 와, 이 방정식 하나가 이렇게나 다양한 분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니 정말 놀랍도록 다재다능하죠? 사실 이 모든 연구의 시작은 아주 우연한 관찰이었어요. 천팔백이십칠 년에 식물학자 로버트 브라운이 현미경으로 물에 뜬 꽃가루를 보고 있었는데 이 꽃가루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막 불규칙하게 움직이는 걸 발견한 거예요. 한참 뒤에 아인슈타인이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물 분자들이 무작위로 와서 부딪히기 때문이라는 걸 수학적으로 증명해냈고 이게 바로 확률 과정 이론의 위대한 시작이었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우리는 이 취한 나비의 춤을 통해서 과연 무엇을 배울 수 있었을까요?
핵심은 결국 이겁니다. 확률 미분 방정식은 추세라는 거대한 흐름과 그 안에 숨어있는 불확실성 사이의 균형을 모델링하는 하나의 언어라는 거죠. 한 방향으로 가려는 경향과 그 길을 방해하는 예측 불가능한 힘을 동시에 다룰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. 아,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. 확률 미분 방정식이 무슨 수정구슬처럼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마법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 대신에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 가능한 결과들의 범위와 확률을 이해하게 도와주는 거죠. 그러니까 불확실성을 없애는 게 아니라 불확실성을 똑똑하게 관리하고 그 안에서 최선의 결정을 내리도록 돕는 도구인 셈입니다.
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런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네요. 우리가 무작위성이라고 부르는 현상에 대해 이렇게 아름다운 수학 방정식을 세울 수 있다면 이 세상에 과연 진정으로 예측 불가능한 곳이란 게 존재할까요? 이 질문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.